와, 어마어마하다. <laughs> 뭔가 나네, 여보.
오, 뭐야 뭐.
오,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오, <laughs> 되게 시원해.
오, 신기하네.
여기 앉아서 잠깐.
<laughs> 신기합니다.
와.
음.
해봐, 여보, 해봐.
나도? 오, 시원하네 진짜.
와, 진짜 시...
선풍기 앞에 있는 것 같아.
어.
어. 여보, 저게 남산. 엔타워, 엔타워, 엔타워.
이야. 진짜 멋있다.
어.
야, 이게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지? 완벽하게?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굴람입니다.
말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국중박 국립중앙박물관 앞에 나왔는데요. 이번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열풍이 생기면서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그 유물들을 실제 보관하고 있고 귀여운 굿즈까지 구입할 수 있는 이 국중박이 한국 분들에게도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아유, 그러니까요. 와.
근데 이 뮤지엄 박물관이라는 곳이 별다른 동기 없이 왔을 때는 굉장히 지루할 수 있는 장소라서 이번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 때문에 우리 로즈마리 씨도 와, 오고 싶다 막.
응. <laughs> 그렇지. 어, 나도 그거, 그거, 그 조그만 피규어 같은 거 사고 싶어.
어. 아, 진짜?
응.
어. 그래서 오늘 우리 한국의 아름다운 보물들을 로즈마리 씨한테 보여줄 good chance다 생각이 들어서 오게 됐습니다.
응. 아, 너무 좋아.
필리핀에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 인기가 어, 어느 정도죠?
어느 정도?
음.
탑?
뭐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laughs> 놀래가지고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즈마리 씨.
왜 이렇게 크지?
여기가 뭐 삼 층인데 여기가 너무 넓어서 하루 동안 다 못 봐.
어, 어. 응. 에?
너무 넓어서 우리가 한, 하루 동안 다 못 봐. 어, 그 정도로 넓어요.
진짜?
음.
저거 봐, 저거, 저거, 저거. <laughs> 신기하다. 야, 탑은 이렇게 큰 건 처음 봤다, 야.
와, 경천사 십 층 석탑입니다. 여보, 경천사 십 층 석탑.
십 뭐? 십, 왜 십징총?
저게 잘 세보면은 십 층이에요, 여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
와, 이렇게 가까이 오니까 앵글이 안 잡혀. 와.
근데 진짜 모르, 아무것도 모르게 오면은 문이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들어갈까?
어.
아마 그 문에서 들어가면 끝인 것 같은데?
어. 만지면 안 돼요.
아, 나 오펜인 줄 알았어. <laughs> 이게
너무 깨끗해서.
어, 중요한데 왜 오펜일까?
어, 어,
이건 금이야?
어, 금관.
지야.
자, 드디어 신라, 신라입니다.
신나? 재밌네.
와, 와, 이게 진짜야, 이거?
어.
너무 화려한데?
응?
그치, 너무 화, 화려해.
너무 화려해.
어, 무겁고. 그것도 금이니까.
어, 금이죠 다.
진짜.
누가 뭐 왕관이라 해도 거짓말이고 왕이라고 해도 거짓말이고 여왕이라 해도 거짓말이에요.
와, 대단해. 대단해.
진짜 아름답습니다.
응. 야, 이거 입으면 얼마나 무거웠을까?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꿈이야?
음.
야, 영사는 확실하네. 금이 이렇게 많은 건 위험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 어마어마한 금이잖아.
어?
어마어마한 금이잖아. 뭐? 사례는 뭐야?
발해는 어, biggest country in our history. 옛날에는 이게 다 우리 땅이었어.
에?
여기까지가 저 위에까지 다 우리 땅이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뭔데?
어? 이 나라가 발해야 바로.
그러면 이게 이야.
그 가장 biggest country가 the name is 발해.
아, 아쉽네.
음. 발해는 생각보다 <laughs> 유물이 많지 않아서 바로 고려로 넘어왔는데 이건 보세요.
너무 오래돼서. 야, 이쁜 게 나오네, 이제.
어.
청자가 뭐야?
청자가 조선시대에는 백자, 색깔, 컬러.
어, 백자.
어, 요거 약간 청색이잖아.
어, 팩이, 하입.
어, 화이트.
아,
이거는 고려 청자. 그리고 어, 조선에는 백자.
이쁘게, 이쁘다. 어, 어, 그것도 알아, 이제.
어, 음.
<laughs>
음, 이거 봐봐.
와, 나는 고려 스타일이구나.
어.
이런 거 봐. 이런 거 귀여운, 귀여운 것들 있잖아.
어. 고려 스타일이야?
어, 난 이거 진짜 이만한 거 진짜 좋아해.
<laughs> 어. 음, 음.
저런 건 우리 집 하나 있으면 좋겠다.
와, 집이 거덜나겠는데 이거 하나 살려면. <laughs>
아, 이게 되게 오래된 것 같아. 얼마나 많은 사람 보고 있을까?
그러니까. 타임 슬립. 드디어 <laughs> 조선. 조선의 음악이 들리죠? 음. 조선에 왔습니다. 드디어. <laughs> 역시 조선의 시작은 이성계, 태조 이성계죠.
어, 맞다.
음.
딱 이, 이 사진을 많이 봤어.
음.
딱 똑같은 거.
거기 왜 관상에서도 나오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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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어, 맞아, 맞아.
여보가 한번 해봐.
내가 왕이 될 사, 될 사.
여보, 뒤에 보고 깜짝 놀라지 마세요.
뭐, 뭐. 이게 왜 여기 있지?
그러니까 저게 뭘까요? 저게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서 루미가 이 앞에서 춤추잖아요.
아,
어.
다섯 개의 피크.
아, 여기.
어, 다섯 개의 피크. 그리고 moon and sun, king and queen.
어,
그리고 소나무.
어, 응.
그리고 waterfall. 음, 왕과 왕비가 오래오래 사세요. 그런 의미래요. 음.
대단한 그림이네.
대단한 그림이죠. 그래서 왕이 죽으면은 이 그림을 같이 묻었대요.
아, 우와, 이게 뭐 어마어마한데?
어.
이게 뭔데?
조선시대에 만든 거예요. 이 지도를 여보. Can you believe?
아, 실제로 만든 거야?
네. 어.
이야,
조선시대에 어떻게 이런 디테일한 지도를 만드셨을까요?
그러니까.
<laughs> 진짜.
나는 드라마만 해서 보는데 난 진짜 이해가 안 되지만 너무 대단하게 만들어.
음. 그러니까. 한국은 옛날부터 될 나라였어. <laughs> 어, 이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고 싶으면 이게 맞아야 되는 거야?
옛날에 도박과 단속이래잖아.
어.
도박하면 이걸로 저 그림도 있습니다.
되게 아파, 아플 텐데.
어, 이, 이 몽둥이로 <laughs> 맞았다는 겁니다. 음.
거기 민속촌에 그 막 이렇게 생긴 진짜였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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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곤장 때리는 거. 어. 이 태극기가 oldest 태극기래. 한국에 있는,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태극기. 크,
아, 오리지널.
너무 감동적입니다.
그러니까.
음.
색깔도 지금 보면은 약간 진짜 많이 다른 기분이야. <laughs> 왠지 약간 감동적인 느낌이 들어.
음. Touching my heart. 음.
그러니까 약간 눈물 나는 것 같은 느낌?
음.
무슨 반짝반짝한 거. 근데 보면은 아무, 아무 그림이 없네.
어?
아무 그림이 없어.
어, 그게 이 항아리는 어, 이해하셨어요?
아, 어, 어.
여백, empty space. 그게 아름다운 거예요.
아이고, 참.
음.
내가 아무것도 없는 그림 <laughs> 그거였구나.
You realize.
진짜 이거 하루 종일 안 됐구만.
<laughs> 그래, 여기 장난 아니에요.
우리 몇 시, 몇 시간 만인데 바로 목마른 느낌도 들어.
어. 아, 진짜?
응.
그래?
아까 많이 봤는데.
어, 가서 뭐 좀 마시자. 응.
어, 있을 거야.
응.
We didn't visit many place.
음.
There's a lot of door I saw.
어.
야, 우리는 반밖에 안 될 텐데. <laughs> 일 층밖에 안 될 거, 안 되잖아.
어, 우리 이제 일 층, 일 층만 좀 본 거예요.
아, 몇 번 와야 되는구만.
<laughs> 어, 저는 아이스크림. 아니, 아이스크림. 아, 여보는 이거 약간 쉐이크래.
식.
어, 커피는 안 되니까 바닐라, 오트밀 바닐라 쉐이크래.
아, 맛있겠다.
오우, 맛있겠습니다. 음. 짜잔. 빨아서 갈릴 거야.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음, 음, 달달하네.
먹을만해?
힘이 생겼, 생겼겠다.
여기다. 여보, 여기 봐봐. Time to
Time to lose yourself deep in wandering thought.
음.
Time to lose yourself? 와.
와.
그 목소리가 <laughs>
어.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오면은 지갑 다 털린다는 국중박의 굿즈샵입니다. <laughs> 와. 쭉 보시죠.
다 좋아.
청자 파우치.
<laughs> 와.
반가사유상입니다. 아, 아까 봤던 일월 오봉도.
오.
이거는 캐대언에 나오는 호랑이네. 음.
어, 진짜 예쁘다.
음.
사다 줘?
이게 얼마? 십일만 구천칠백 원이에요. 사주실 거예요?
아.
진짜로? 아이고.
넵.
어, 여보는 그걸로 고르셨어요?
응.
음. 저는 반가사유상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조그만 마그네틱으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로즈마리 씨 힘드셨어요? 어? 다 끝났어요 이제. 어.
끝났어.
<laughs> 자, 이제 굿즈까지 다 마무리가 됐는데 오늘 국중박 어떠셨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았어요? 음.
좋은 거보다 감동적인 장소 같아.
음. 감동적인?
응.
어.
응. 왜냐면은 우리 여보의 문화니까 우리 라운드 나오면 나도 그런 얘기도 하면 되니까 다시 오고 싶은 느낌이 들어.
음. 음, 음. 음, 음. 아, 진짜요?
응.
음.
공부가 됐네, 공부.
<laughs> 저도 우리 대한민국의 위대한 헤리테이지를 여보한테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가슴이 뿌듯했거든요.
<laughs> 응.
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여보가 더 신난 것 같아.
음. <laughs> 오늘 조금 더 우리 한국 문화하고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럴게.
아. 화이팅!
고마워.
근데 너무 힘들었죠?
너무 힘들어.
어. <laughs>